아버지, 제발 이 구두 좀 버리시면 안 돼요? 친구들이 저보고 쓰레기 줍는 사람 아들이냐고 놀린단 말이에요.
그날 밤 저는 아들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잔인한 말을 내뱉었습니다. 모든 일은 그날 오후에 시작되었죠. 저희 아버지는 청소부입니다. 아버지를 사랑했지만 저는 아버지의 구두를 증오했습니다. 세상의 모든 가난을 소리치고 있는 듯한 그 구두를요.
태민아, 누가 너 부르는데? 낯이 익다. 혹시 아버님이 데리러 오셨어?
야, 바보냐? 옷차림 좀 봐. 우리 학교 청소부 아저씨잖아. 설마 태민이 아빠겠어?
어리석은 부끄러움이 저를 악마로 만들었습니다. 저는 그 구두를 버리면 제 부끄러움도 함께 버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. 제가 버린 것이 아버지의 심장이었다는 사실도 모른 채 말입니다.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보려면 화면을 두 번 탭하세요.
아버지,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
네가 갖고 싶어 하길래 한번 신어보렴.
들뜬 마음으로 신발 상자를 열자 신발과 함께 작은 손편지가 놓여 있었다. 아빠가 일 년 동안 폐지 팔아 모은 돈이다. 따뜻하게 신고 다녀라, 아들. 제가 그토록 원했던 그 비싼 운동화가 아버지가 매일 허리를 숙여 주운 푼돈으로 사주신 것이었습니다.
죄송해요. 아버지, 제가 잘못했어요.
부모님의 일하는 손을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바로 그 손이 당신의 미래 전부를 만들었으니까요.